캄보디아는 근현대사를 거치며 여러 어려움을 겪은 후 회복 중인 국가입니다. 공산주의였던 크메르 루즈 정권은 파괴된 인프라와 빈곤의 고통을 유산으로 남겼고 2000년 이후 캄보디아인들은 희망을 되찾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재림교회는 이 어려운 시기에 캄보디아에 하나님의 사랑과 희망을 전해야 한다는 필요성을 인식했습니다. 교회는 글로벌 미션 프로그램을 통해 외방 선교를 향한 특별한 믿음을 가진 헌신적인 선교사들을 미전도 지역으로 파견해 예수님의 복음을 전파해 왔습니다. 2000년도의 한 신혼부부는 글로벌 미션 선교사로서 캄보디아에서 봉사하라는 부르심을 받아들였습니다. 미전도 지역에서 복음을 전하는 임무를 맡은 그들은 엄청난 도전에 직면했습니다. 열악한 도로 상태로 인해 그들은 프놈펜에서 목적지까지 배로 이동해야 했습니다. 당시에는 프놈펜과 크라티의 주를 연결하는 도로가 없었어요. 나라 전체의 도로가 매우 열악하고 상태가 좋지 않았지요. 여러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복음의 빛을 전하려는 그들의 결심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초기에는 현지인들이 그들의 존재를 의심스럽게 여기며 환영하지 않았습니다. 처음에는 주민들과 좋은 관계를 맺는 것이 매우 어려웠어요. 특히 그들은 예수님의 이름을 받아들이지 않았어요. 예수님을 외국 종교의 일부로 여겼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선교사들은 낯선 땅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며 굳건히 버텼습니다. 하나님의 도움으로 임대받은 선교사 사택에서 영어 수업을 열게 되었어요. 많은 아이들이 영어를 배우기 위해 왔고 우리와 친해지게 되었지요. 우리는 그들의 집을 방문하면서 부모님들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 노력했어요.
2005년 캄보디아 재림교회는 선교사들이 임대한 집을 학교로 변모시켰고 이는 지역사회의 일종의 희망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또한 학교는 지역에서 새로운 교회를 설립하는 기반이 되었습니다. 한때 복음의 불모지였던 캄보디아 동북 지역은 이 젊은 선구자들이 심은 믿음의 씨앗을 통해 사랑 안에서 번창하는 신자들의 공동체로 성장했습니다. 이는 가장 어려운 선교지에서도 풍성한 열매가 맺을 수 있다는 분명한 증거입니다. 학교에서 공부도 하고 친구들과 함께 놀 수 있어서 좋았어요. 또한 안식일에는 목사님의 초대를 받아 함께 예배에 참여하고 맛있는 식사도 즐겼죠. 캄보디아의 선교 사역을 위한 여러분의 기도가 여전히 필요합니다. 이 사역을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이웃들의 마음을 열어주셔서 복음을 듣고 받아들이고 믿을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글로벌 미션은 세계에서 가장 접근하기 어려운 지역의 복음을 전하는 일에 헌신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한 여러분의 헌신과 후원에 감사를 드립니다. 여러분의 후원으로 삶이 변화되고 희망이 퍼지고 있습니다.